국민의힘 입장에서 보면 사실 이제 덧셈 정치를 해서 이제 지방선거를 좀 대비를 해야 되는데 또 한 축인 한동훈 전 대표와 또 그 지지자들을 빼고 지방선거를 치르겠다는 건데 이게 도움이 될까요?
예. 뭐 저는 덧셈 정치 뺄셈 정치 굳이 말하자면은 이재명 대통령께서 직전에 총선에서 대표 역할을 하실 때 그때 잘 보면은 그때 뺄셈 많이 하셨죠.
예. 네. 네.
그때 총선 공천에서 친문 다 덜어냈잖아요.
그랬죠.
친문 다 덜어내고 나가지고 어쨌든 물론 윤석열 대통령이 실정이 굉장히 민심을 이반시켰지만은 그 다음에 오히려 본인이 권력을 공고화해가지고 대선도 이제 뭐 흔들림 없이 치르고 대통령 되신 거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떤 전략 전술이라는 거는 공조를 하는 것이고 그걸 수행할 수 있는 정치력과 본인의 능력이 있느냐 그런 게 중요한 거죠. 뭐 예를 들어 친이계 이명박 대통령도 예전에 친박 학살했고요. 박근혜 대통령도 친이 학살했고요. 그런 경우는 정치에 있었는데 그 결과가 좋냐는 전적으로 정치력에 달린 겁니다.
정치력에 달려있다.
예.
이 개혁신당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같은 보수의 한 축인 국민의힘이 좀 많이 지금 혼돈의 상태에 빠져 있어요. 뭐 쌍특검 같은 경우도 같이 하기로 했는데 이게 이렇게 또 국민의힘이 여러 가지로 좀 갈등이 되고 분열이 되는 상황에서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우리 대전 충남의 이런 도민들도 보셔야 될 것이 개혁신당은 의석수가 3석이지만은 그래도 성과를 낼 때까지 집요하게 좀 달려드는 편입니다. 이번에 전국에서 두 개의 큰 사건이 있었다면은 쌍특검에 대한 장동혁 대표의 단식이 있었고요. 또 하나는 이번에 이혜훈 후보자 청문회에서 결국 낙마를 하는 상황이 발생했거든요.
그렇죠.
이게 이재명 정부 들어가지고 청문회를 통해 실질적 낙마시킨 거는 처음일 텐데 장동혁 대표와의 그런 공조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뭐 선거 이런 건 차치하고 특검에 대해서 제한적으로 그 공조를 하기로 했었는데 문제는 이제 장동혁 대표 단식을 통해서 일정 부분 관심을 끌다가 박근혜 대통령이 등장해가지고 그만하세요 그래가지고 네 하고 그만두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기는 개혁신당과의 공조의 틀이 아니죠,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서 박근혜 대통령 공조를 하겠다 나선 거죠.
음.
그 다음 단계가 뭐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네.
그래서 약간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는 그 부분의 정치력이 좀 아쉬운 부분이 아닐까.
말씀 나온 김에 단식 얘기하셨는데 장동혁 대표 단식할 때 해외 일정을 좀 줄이면서까지 급히 방문하셨는데 그때는 어떤 상황을 좀 들여다보고 예견하고 오셨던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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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는 예견이라기보다는 그렇게 제가 와가지고 장동혁 대표한테 그러면 또 다른 제안을 했었거든요. 이게 앰뷸런스를 타고 가셔가지고 그 청와대 앞에서 이 단식 투쟁을 좀 이어나가면서 그럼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 단식하는 사람이 청와대 앞에 왔는데 정무수석이나 대통령실장 이런 사람 안 내다보면은 그거는 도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강하게 이제 야권에서 주장하는 특검 얘기 아니면 대통령과의 면담 이런 것들을 관철시키는 방향으로 가자.
예. 안 내다보겠냐? 예. 예.
그래서 얘기가 어느 정도 됐어요.
네.
근데 그게 갑자기 박근혜 엔딩으로 바뀌면서 좀 당황했던 거고, 그래서 저는 국민의힘에서도 앞으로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분명히 야당 역할할 때 그런 식의 용두사미 결론은 좀 피해야 된다.
네.
반대로 개혁신당 같은 경우에는 의석은 적지만은 청문회 같은 판이 깔리니까 그 이번에 다 보신 분들 알겠지만은 이혜훈 후보자의 여러 가지 문제점들 천하람 원내대표가 거의 다 짚어내지 않았습니까?
네.
특히 그 주택 청약과 관련된 아주 심각한 문제 같은 경우에는 천하람 대표가 찾아낸 거고요. 사실 이혜훈 후보자와의 개인적인 인연으로 따지면은 개혁신당에 있는 인사 중에 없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그렇겠죠.
예, 저도 굉장히 친밀했던 인사이고 하지만은 공은 공이고 사는 사다. 그런 관점에서 저희가 부적절 후보자 낙마시키는데 저희가 앞장선 거죠. 그러니까 저희 같이 성과를 내는 정치 또는 결말이 있는 정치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까 말씀 중에 보니까 장동혁 대표의 이제 단식 상황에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 아마 박근혜 대표의 방문으로 인해서 단식이 중단되는 과정.
그렇죠.
이게 개혁신당에서는 여러 가지 공조하기 어려워졌다. 이런 생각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왜 장동혁 대표는 그럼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방문을 통해서 모든 단식을 끝냈을까요?
예. 단식의 목적 자체가 뭐 여러 복합적인 목적이 있었겠지만 내가 보수 진영에서 계속 위치가 흔들리던 당대표였다면은 이번에 여러 사람이 찾아와서 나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통해 가지고 나의 당권에 대한 정통성과 이런 걸 인정받고 싶었다 강했기 때문에 그런 걸 했을 텐데 개혁신당은 그거에 공조하고 싶은 생각이 1도 없었습니다.
예. 예.
무슨 말이냐면 저희는 진짜 국민을 위해 가지고 이 특검을 통과시키기 위해 가지고 야당이 공조하는 모습 보이고 싶었던 건데, 그래서 아마 그거는 좀 장동혁 대표가 제가 이렇게 표현하죠. 그 오랜만에 저희가 큰 마음을 가지고 그 공조에 들어간 거는 사실 저희도 큰 마음 먹고 한 거거든요.
<laughs> 예.
지금 보면 뭐 예를 들어 한동훈 대표 주변의 지지자들은 저희가 장동혁 대표랑 그 특검 공조했다는 것 때문에 저희 공격해요. 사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럼 한동훈 대표는 특검하지 말자는 거냐 뭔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저희가 어느 정도 그런 비난 가능성이 있음에도 갔던 거는 특검이 중요해서 그런 건데, 이런 엔딩 나온 거를 혹자는 이렇게 비유합니다.
네.
우리가 캐비어라는 굉장히 귀중한 생선이 있죠.
네.
거기 알이 굉장히 비싸잖아요. 캐비어 알이.
네, 네.
캐비어 알 갖고 알탕 끓여 먹었다.
<laughs> 예.
네. 라는 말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거 이렇게 끝날 만한 이런 공조가 아니었습니다. 예.
아쉬움이 크군요.
네.
또 반대로 보면 박근혜 전 대통령이 방문함으로써 박근혜 대통령이 지방선거에서 어떤 역할을 할 것이다. 이런 시그널을 준 거다. 이런 시각도 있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사실 가볍게 움직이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의 이야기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게 이제 생각들인데 그 진실은 아무도 모르죠.
네. 네.
나중에 지방선거 돼봐야 알 것 같습니다. 예.
음.
자, 어쨌든 뭐 장동혁 대표 단식장에 개혁신당 대표가 갔단 말이에요.
예.
뭔가 둘이서 이제 공조할 뭐 여지도 보였었는데 어찌됐건 큰 틀에서 보면 둘 다 보수기 때문에 지방선거 앞두고 공조를 하든 아니면 뭐 진짜 당대당 합당을 하든 뭔가 해야 될 상황은 아닌가요?
예. 개혁신당은 그렇다 보기에 저희가 너무 독자적인 프로젝트나 이런 걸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많은 그 국민들이 보셨겠지만은 이번에 민주당에서 공천 헌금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많이 됐는데 저희는 아예 그러면 그런 시도 자체를 차단하기 위해 가지고 공천을 좀 더 온라인 절차화하고 그리고 공천 심사료를 없앴어요.
아, 네. 음,
그리고 홍보물 제작이나 이런 수천만 원 드는 것도 99만 원으로 할 수 있게 만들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지원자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대전 충남권에서도 계속 저희에게 기초의원 광역의원 지원자들이 오고 있는데 사실 이런 것들을 벌리는 것 자체가 저희는 저희의 길을 간다라는 것이죠. 예, 오히려 저희가 만약에 그런 정치적인 수단과 방법에 의존할 계획이었으면은 합당이니 연대니 이런 거 할 거였으면은 사람을 많이 데리고 다니는 게 오히려 부담스럽죠. 예, 근데 저희는 저희 최대한 출마하고 싶은 젊은 세대, 경력 단절 여성 이런 분들에게 문호를 넓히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지방선거만큼은 개혁신당 혼자 독자적으로 치러낼 가능성이 큰 거죠, 그럼?
예. 의외로 총선 때 대선 때도 저희한테 뭐 단일화할 거냐 합당할 거냐 이렇게 호사가들이 얘기하고 그렇게 예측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저희는 정말 한 번도 흔들리지 않고 저희의 길을 왔습니다.
아, 결국 이제 독자적으로 선거를 치러내겠다. 확실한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지만 언젠가는 지방선거 지나고 언젠가는 보수가 이렇게 분열된 모습도 여러 가지 또 보수당이 있어서야 도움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언젠가는 보수가 하나가 되지 않느냐 이런 거에는 동의하십니까?
저는 별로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게 그 보수라는 큰 틀에서 예전에 뭉쳐 있으면 무조건 이긴다라는 식의 그런 보수가 절대 우위였던 시절.
네.
또 생각해보면 그때는 지역적 고립도 많이 만들었죠. 예를 들어서 호남을 배제하고 영남과 충청이 연합하면 항상 다수니까 대통령을 배출하고 다수당이 될 수 있다.
네.
그런 정치공학에 의존했던 시대와 다르게 지금 충청권의 표심이라는 것도 왔다 갔다 하면서 캐스팅보트 역할을 충분히 잘해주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보수 진영에서 뭉치면 이긴다 같은 그런 허접한 담론으로는 어떤 선거도 이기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상황에서는 오히려 뭉치면 이긴다 이런 것보다는 누가 더 빠르게 혁신하고 누가 더 새로운 모습으로 가느냐. 전 세계적으로 보면요. 영국도 우리가 노동당과 보수당의 경쟁이라 생각했지만은 최근에 개혁당이라는 곳이 나타나가지고 굉장히 인기를 끌기 시작하고 있고요.
네.
일본도 보면은 자민당 일당 독재라 생각했다가 최근에 흔들리기도 하고 일본의 참정당이라는 정당이 나와가지고 거기도 보면은 오히려 자민당보다 오른쪽인 정당 같은데 경쟁을 하기 시작했고요. 저는 이런 변화가 사실 전 세계적으로 현실에 안주했던 거대 정당들에게 도전자들이 굉장히 강하게 지금 도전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저희도 그 길을 가겠습니다.